안녕하세요. 저는 50대 중반의 남자입니다. 저와 아내는 저희 어머니의 중매로 만나게 되었어요. 저희 어머니가 한식집을 운영하시는데 아내가 그 한식집에서 오랫동안 근무하시던 이모님의 조카였거든요. 아내가 그 이모님을 만나러 한식집에 왔었는데 어머니가 보시고는 마음에 드신 거죠. 하지만 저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봐오던 이모님이어서 그런지 조카분을 소개받는 게 조금 쑥스럽더라고요. 그래서 들어온 중매를 거절했는데 어머니가 저를 쫓아다니면서 소개받으라고 재촉하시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주말에 한 카페에서 만나 커피를 마시면서 대화를 나누는데 어머니가 왜 그렇게 소개를 받으라고 하셨는지 이해할 수 있었죠. 제가 봐도 아내는 참으로 착하고 단정한 여자였거든요. 그 모습의 매력을 느낀 저는 적극적으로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다행히 아내도 제가 싫지 않았는지 거절 의사를 밝히지 않았어요. 그래서 쇠뿔도 단김에 빼라는 속담처럼 아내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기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했죠. 그런 제 노력을 알아봐 줬는지 제 마음을 받아주었고 저희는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처음 아내와 진지하게 만나고 있다는 소식을 어머니에게 알렸을 때 어머니는 그 누구보다 기뻐하셨습니다. 저희 아버지도 좋아하셨고요. 그렇게 아내와 연애를 시작한 저는 1년 정도 만남을 이어오다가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상견례 자리에는 아내의 아버지가 10년 전에 교통사고로 돌아가신 터라 장모님만 나오셨는데 아내 못지않게 정숙하신 분이셨어요. 다행히 결혼은 속전속결로 진행되었고 모두의 축복을 받으며 결혼한 저희 부부는 결혼하고 나서 1년 후 첫째 딸을 낳고 3년 후에는 막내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모든 순간이 행복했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죠. 어떻게 부부가 한 가정을 이루며 살아가는데 항상 행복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위기가 찾아올 때마다 저희 부부는 충분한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했죠. 그래서 큰 싸움 없이 오랜 세월을 함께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저희 부부가 그리 살 수 있었던 것은 아내 덕이 컸습니다. 저는 워낙 다혈질이라 차분하게 대화하는 것을 어려워했거든요. 하지만 아내는 제 성격과 180도로 다른 성격이어서 조근조근 대화하는 것이 가능했죠. 그러다 보니 화가 나면 바로 표출했던 제 성격이 아내 때문에 조금씩 변화되더라고요.
항상 저한테 성질 좀 죽이라고 해도 그 누구의 말도 듣지 않았는데 아내를 만나고서부터 제가 이렇게 변한 것을 보고 저희 어머니도 좋아하셨죠. 그런데 그런 제 성격까지 변화시킨 저희 아내와 결혼하고 나서 알게 된 사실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장모님이 건물주라는 것이었어요. 서울 강남 쪽에 지하 1층, 지상 5층짜리 건물이 하나 있는데 그게 장모님 명의라는 것이었죠. 결혼한 지 6개월쯤에 아내가 그 사실을 조심스럽게 말해줬는데 저는 그동안 장모님이 평범한 전업주부인 줄만 알았던 터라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만약 아내가 장모님이 결혼 전에 함께 살던 집이 으리으리했거나 아내가 평소에 사치를 부렸다면 그다지 놀라지 않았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아내와 장모님이 살던 집은 소박했거든요. 그렇게 크지도 작지도 않은 집이었죠. 게다가 아내는 사치라는 것을 전혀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비싼 명품 가방을 가지고 있지도 않았고요. 제가 결혼 선물로 명품 가방을 사준다고 해도 차라리 그 돈으로 신혼여행에 더 보태자고 하던 사람이었으니까요. 저는 너무 놀라서 아내한테 장모님이 어떻게 건물주가 될 수 있었냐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아내는 돌아가신 장인어른이 물려주신 돈으로 장모님이 주식과 부동산을 해서 건물을 구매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내는 지금까지 숨겨서 미안하다고 했어요. 저는 사과하는 아내에게 미안할 일 아니라고 말했지만 왜 말하지 않았는지 궁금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굳이 숨겨놓은 건지 모르겠어서 아내에게 물어보니까 그만한 이유가 있었어요. 장모님에게 건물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남자들이 아내에게 의도적으로 접근하는 일이 많았대요. 그 중에는 전과 6범의 사기꾼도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장모님에게도 접근하는 남자들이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러다가 아내가 범죄에 노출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장모님은 일부러 더 검소한 삶을 사셨던 거죠. 아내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사람들에게 그 사실을 말하지 않았고요. 세상이 워낙 흉흉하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말하지 않은 거였어요. 그리고 저는 굳이 장모님 건물을 욕심내지도 않았죠. 그런 사실을 알고 나면 콩고물을 기대하는 사람들도 더러 있잖아요. 물론 장모님에게 90억이나 되는 건물이 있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저도 내심 기분은 좋았죠. 하지만 제 것도 아닌 것을 욕심부려서 못난 사람은 되고 싶지 않았어요. 저도 충분히 가족들을 먹여 살릴 수 있을 만큼은 벌기도 했었고요. 그래서 저는 단지 저의 가족이 금전적인 문제 없이 계속해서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모두 저의 착각이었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끼게 되었죠.
그날은 금요일이었는데 아내의 동창 모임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일찍 퇴근해서 저녁을 준비하는데 아이들이 피자를 먹자고 하더라고요. 피자나 햄버거 같은 음식이 몸에 좋지 않다는 이유로 아내가 아이들한테 잘 사주지 않거든요. 근데 엄마가 없으니까 아이들이 피자를 먹자고 조른 거죠. 저는 아내 눈치가 보이긴 했지만 아이들이 먹고 싶다고 하니까 시켜서 먹었어요. 그리고 나서 아이들은 각자 자기 방으로 들어가서 잠을 자고 저는 거실에서 텔레비전을 보면서 아내를 기다렸죠. 그런데 동창 모임이 꽤 즐거운지 아내가 밤 12시가 넘도록 집에 오지 않더군요. 슬슬 걱정이 되어서 저는 아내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하지만 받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새벽 1시가 넘어가니까 점점 화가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아내가 분명 아무리 늦어도 새벽 1시까지는 들어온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다시 아내에게 전화했지만 아내는 여전히 받지 않았어요. 저는 들어오기만 해봐라 하는 생각으로 화를 애써 눌러 참고 아내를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전화를 받았더니 땡땡땡 씨 보호자 되시나요? 라고 하면서 아내 이름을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맞다고 어디시냐고 물었더니 병원이래요. 그러면서 저에게 아주 충격적인 소식을 전했습니다. 아내가 새벽에 음주운전 차량에 치여서 응급실에 실려왔대요. 그리고 바로 응급수술에 들어갔지만 출혈이 너무 심해서 손쓸 방법이 없었다고 했죠. 저는 그 말을 듣고 그게 대체 무슨 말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착잡한 목소리로 제 아내가 사망했다고 하는 게 아니겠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어느 병원이냐고 물어보고는 바로 달려갔죠. 그리고 병원에 가는 길에 어머니한테 전화해서 그때 아이들 좀 봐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병원에 도착했더니 간호사가 저희 아내를 영안실로 데리고 가더라고요. 제가 왜 아내를 여기로 데리고 가려고 하냐고, 우리 아내는 어디 있냐고 소리쳤더니 다시 한번 저애가 아내가 사망했다고 말했어요. 영안실에 가서 확인했는데 정말 제 아내가 맞더군요. 가슴이 무너져 내린 저는 말로는 다 표현이 안 될 정도의 고통이었습니다. 몸이 다 찢겨져 나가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바로 그 자리에 주저앉아 오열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울어도 세상을 떠난 아내는 깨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병원 직원이 저에게 장례 절차에 관해서 설명해 주는데 어떤 말도 저에게 들려오지 않았죠. 그런 제 상태를 인지했는지 직원이 다른 가족들에겐 아직 연락하지 않았냐고 묻더라고요. 그리고 그 순간 아이들을 보고 있었던 어머니께 연락이 왔고 저는 울면서 어머니에게 아내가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장모님에게도 이 사실을 알렸죠. 제 말을 듣자마자 한숨에 달려오신 장모님은 아내의 시신을 확인하자마자 기절하셨어요. 그리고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었던 저와 장모님을 대신해서 아내의 외삼촌이 장례 준비를 도와주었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아이들을 데리고 장례식장에 와주셨고요. 아직 초등학생인 아이들이 상복을 입고 빈소를 지키는데 참 아직도 그때를 떠올리면 저도 이렇게 목이 메어오는데 장인어른과 외동딸을 모두 교통사고로 잃어버리신 장모님의 심정은 어떻겠습니까? 장모님은 장례식을 진행하는 내내 제대로 움직이지도 못하셨어요. 당연히 잠도 주무시지 못하고 밥도 제대로 드시지 못하셨죠. 저 역시 마찬가지였고요. 그렇게 먼 정신으로 장례를 치르고 49재까지 지낸 후에 아내의 사망신고를 했습니다. 사망신고를 함으로써 아내가 이 세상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에 실감이 나더라고요. 동시에 앞으로 저 혼자서 아이들을 키워야 한다는 현실도 실감이 났죠. 저는 일을 해야 했기 때문에 오로지 아이들과 함께 있을 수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에게 아이들을 맡겼습니다. 감사하게도 어머니는 운영하시던 한정식집을 저희 삼촌에게 맡기고 대신 아이들을 봐주셨죠. 그리고 장모님은 그동안 병원에 오고 가며 치료를 받으셨어요. 외동딸을 잃은 슬픔을 도저히 견뎌낼 수 없었는지 49재 후에 병을 얻으셨거든요. 큰 병은 아니어서 그나마 다행스러운 일이었죠. 장모님은 아내가 떠난 지 1년 후에 다시 정신을 차리셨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와 번갈아 가면서 저희 아이들을 봐주셨어요. 할머니, 외할머니를 오고 가며 돌봄받는 아이들이 안쓰러웠지만 생계를 책임지려면 어쩔 수가 없었죠. 그래도 큰딸이 중학생이 되고 나서부터 동생을 잘 돌봐줬어요. 제가 큰딸한테 이제부터 동생한테 네가 엄마가 되어줘야 한다 했더니 책임감을 느끼고 동생을 잘 챙기더라고요. 엄마를 일찍 잃어서 그런지 큰딸은 또래에 비해서 성숙했습니다. 애가 14살 때 웬만한 집안일은 다 할 수 있게 되었으니 말 다 한 거죠. 그런 큰딸에게 저는 너무나 미안했어요. 다른 친구들처럼 그저 해맑게 지내도 모자랄 판인데 공부하면서 동생까지 챙겨야 했으니 돌이켜 생각해보면 제가 아빠로서 자격이 부족했나 봐요.
저는 아이들이 혹여나 엄마를 잃고 나서 삐뚤어지면 어쩌지 걱정을 많이 했어요. 하지만 다행히 엄마를 닮아서 씩씩한 아이들이 엇나가지 않고 착실하게 학교 생활을 이어나가더라고요. 웃음도 잃어버리지 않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아이들을 믿고 열심히 회사 생활을 정년퇴직하고 나서 어머니가 하시던 한정식집을 물려받았습니다. 그런데 회사 일을 하다가 가게를 운영하려니까 어려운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죠. 하지만 삼촌이 도와주신 덕분에 빨리 적응할 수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큰딸이 수능을 마치고 나서 겨울방학 동안 장모님 집에서 지내게 되었습니다. 저희 큰딸이 저보다 더 막내를 잘 챙겼거든요. 그런데 저녁 때 큰딸이 전화해서는 아빠, 아까 할머니 집에서 불날 뻔했어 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그 말을 듣자마자 바로 장모님 댁으로 달려갔죠. 그리고 제가 도대체 무슨 일이냐고 했더니 큰딸이 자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낮잠을 자고 있었는데 뭔가가 타는 냄새가 나면서 화재 경고음이 들렸고, 그래서 재빨리 일어나서 부엌으로 가봤더니 가스레인지 위에 있던 냄비에서 불이 나고 있었던 거죠. 다행히 장모님 댁에 소화기가 있어서 그걸로 불을 껐대요. 불을 끄자마자 바로 환기도 시켰고요. 그런데 그러고 나서 큰딸이 장모님을 찾았는데 집안 어디에도 장모님이 보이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10분 정도 흘렀을 때 장모님이 집으로 오시길래 큰딸이 도대체 어딜 갔다 오신 거냐고 물었더니 잠깐 마트에 다녀왔다고 했대요. 그 말을 듣고 큰딸이 할머니, 가스레인지 위에 냄비 올려뒀어 라고 했더니 장모님은 그제야 생각이 나셨는지 소스라치게 놀라면서 깜빡했다고 대답했다고 했습니다. 큰딸은 그 사실을 저에게 전하면서 이제 외할머니도 나이 들으셨나 봐. 요즘 계속 깜빡하는 일이 많이 있으셔 라고 했어요. 큰딸의 그 말을 들으니까 마음이 좋지 않더라고요. 제가 나이 먹는 것만 생각했지 장모님이나 저희 부모님 나이 먹는 것은 생각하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장모님과 부모님에게 더 잘해야겠다고 생각했죠. 부모님과 장모님에게 홍삼이랑 영양제도 사드리고요. 그런데 그런 일이 있고 나서 한 달 후쯤인가 장모님이 평일 저녁에 집으로 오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한정식집을 직원들에게 맡기고 장모님 댁으로 향했죠. 가서 장모님과 오랜만에 단둘이 저녁을 먹고 차도 한잔 했는데 갑자기 장모님이 저한테 재혼할 생각은 아예 없는 거야? 라고 물어보셨어요. 제가 그 말을 듣고 장모님에게 갑자기 왜 그런 걸 물어보세요? 라고 했더니 아직 50대밖에 안 됐는데 평생 혼자 살 건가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말에 저는 전 재혼할 생각 없어요. 평생 아이들만 보면서 살 겁니다. 라고 대답했죠. 그랬더니 장모님이 아이들이 시집장가 가고 나면 그 다음에는 뭐 할 거냐고 다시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도 귀농해서 살 거라고 했는데 제 말을 모두 들으신 장모님은 착잡한 표정으로 알겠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 표정을 보고 장모님에게 제가 재혼했으면 하세요? 라고 물었죠. 그랬더니 내가 그러라고 하면 그럴 것도 아니잖아 라고 하시더군요. 그런데 재혼 생각은 장모님만 하시는 게 아니었죠. 그리고 나서 일주일 후에 저희 어머니도 저에게 재혼할 생각이 없냐고 물어보셨습니다. 이번에도 생각 없다고 말씀드렸더니 자신이 괜찮은 여자를 소개해 줄 테니까 한번 만나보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럴 생각 없다고 다시 한번 강하게 말씀드렸는데도 그냥 만나서 차라도 한잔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그러시니까 짜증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니에게 아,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제발 신경 끄세요 라면서 화를 냈어요. 그런데도 어머니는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큰딸한테도 그 이야기를 했는지 큰딸이 어느 날 저한테 와서 자기랑 동생을 신경 쓰지 말고 언제든지 재혼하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큰딸한테 혹시 할머니가 시키더니? 라고 물었더니 할머니가 시킨 건 맞는데 나도 할머니랑 같은 입장이야. 나는 아빠가 연애도 하고 재혼도 했으면 좋겠어. 라고 했죠. 그런데 만약 제가 재혼 생각이 있었으면 제가 알아서 연애도 하고 재혼도 했을 거예요. 그러나 저에게는 먼저 세상을 떠난 아내뿐이었죠. 다음 생에도 아내를 만나서 결혼할 거고요. 그래서 큰딸에게도 다시는 재혼 이야기를 꺼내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어머니가 저에게 소개해주고 싶은 여자를 억지로 한정식집으로 데려오신 게 아니겠어요. 한창 바쁘게 일하고 나서 잠시 쉬고 있는데 어머님이 어떤 여자랑 같이 오시더라고요. 손님을 데리고 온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제 맞선 상대였죠. 하지만 문전박대하는 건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근처 카페에서 차 한잔하면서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소개해준 분이 좋은 사람인 건 알겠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만나고 싶진 않았죠. 그래서 그 여자에게 아직은 누굴 만날 생각이 없다고 죄송하다고 정중하게 사과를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여자분이 웃으시면서 그럼 가끔씩 만나서 밥 먹고 차도 마시는 친구로 지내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보다가 알겠다고 대답을 했죠. 그런데 제가 여자를 소개받은 걸 어떻게 아셨는지 장모님이 저한테 물어보셨어요. 만난 여자는 어떠냐고요. 저는 솔직하게 좋은 사람인 것 같았지만 아직 누굴 만날 생각은 없어서 친구로 지내기로 했다고 했죠. 그러자 장모님이 약간 차가운 말투로 그래서 우리 딸보다 좋은 여자 같나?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 말에 장모님에게 그럴 리가 있겠냐고, 저한테는 아내가 가장 좋은 여자라고 했는데도 장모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재혼 생각 없다더니 거짓말이었나 보네. 죽은 우리 딸만 불쌍하지. 사실 좀 황당했습니다. 저에게 은근슬쩍 여자 있으면 재혼하라는 식으로 말씀하실 땐 언제고 갑자기 태도를 바꾸시는 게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았어요. 아마도 막상 제가 여자를 소개받으니까 서운해서 그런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장모님의 서운함을 풀어드리려고 저는 나름대로 노력을 했어요. 그런데 그날 이후로 장모님은 계속해서 그 여자랑 연락하고 있는지 계속 만남을 이어가고 있는지 물어보셨죠. 제가 친구로 지내고 있다고 말씀드려도 남녀 사이에 친구가 어딨냐고 하면서 못마땅하다는 식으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하도 그러시니까 장모님께 아예 대놓고 그 여자 만나는 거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 만나지 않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화를 버럭 내시면서 내가 그렇게 치사한 사람인 줄 아냐고 하시는 게 아니겠어요. 장모님이 이래도 뭐라고 하시고 저래도 뭐라고 하시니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조금 억울하기도 했고요. 그러나 장모님은 그런 제 심정을 전혀 알아주지 않으시고는 갑자기 저한테 이제 앞으로 우리 집에 찾아오지 말게. 나한테 연락도 하지 말고 라고 하셨습니다. 도대체 왜 이러시냐고 물어봐도 대답도 안 해주시고 그냥 찾아오지 말라고 하셨죠. 그리고 그 뒤로 실제로 제 전화는 일절 받지 않으셨어요. 제가 집으로 찾아가도 문도 열어주지 않으시고요. 장모님이 매정하게 구니까 저도 화가 나더군요. 그래서 장모님이 원하는 대로 더는 찾아가지 않았습니다. 전화도 하지 않았고요. 그렇게 약 3달 정도 지났을까요? 저녁에 친구들이랑 오랜만에 약속이 있어서 점심시간 끝나고 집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저희 집 앞에 웅크린 채 앉아있는 거예요. 추운 겨울이었는데 천쪼가리만 걸친 채 말이에요. 심지어 신발도 신지 않고 있었어요. 그래서 무슨 일이지 생각하면서 그 사람에게 가까이 다가갔는데 저는 얼굴을 확인하고는 놀라 뒤로 자빠질 뻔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집 앞에 웅크리고 있던 그 사람이 바로 장모님이셨거든요.
저는 확인하자마자 장모님! 이라고 외치면서 입고 있던 점퍼를 벗어 장모님을 입혀드렸어요. 그리고 도대체 여기서 뭐하고 계시는 거냐고 물었죠. 그런데 장모님이 대답도 하지 않고 멀뚱멀뚱 제 얼굴만 쳐다보시는 거예요. 저는 그런 장모님한테 다시 한 번 더 여기서 왜 이러고 계시냐고 물었죠. 그러자 장모님이 해맑게 웃으시면서 아저씨 누구야? 라고 하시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너무 놀라서 장모님에게 장모님, 저 모르시겠어요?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장모님은 정말로 저를 못 알아보시는 것 같았죠. 그래서 저는 일단 장모님을 모시고 저희 집으로 들어왔어요. 그리고 바로 아내의 외삼촌에게 전화를 걸었죠. 그랬더니 외삼촌께서 안 그래도 계속 가족들이랑 장모님을 찾고 있었다면서 바로 데리러 오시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30분 후에 외삼촌이 집으로 오셨는데 장모님은 자신의 남동생도 기억하지 못하셨죠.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외삼촌에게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물었어요. 그러자 외삼촌이 울먹거리면서 말씀하셨죠. 장모님이 치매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그동안 모르고 있었던 숨겨진 진실을 말씀하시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1년 전에 장모님이 치매 판정을 받으셨대요. 그런데도 저에게는 알리지 말라고 하신 거죠. 물론 저희 아이들에게도요. 장모님이 예전에 가스레인지에 냄비를 올려놓고 마트에 가셨던 것도 치매 때문이었어요. 외삼촌 말로는 저와 연락을 끊은 그 3달 동안 장모님 치매 증상이 급격히 나빠졌대요. 그래서 이제는 아예 가족들을 알아보지도 못하신다고 하셨죠. 저는 그런 장모님이 어떻게 저희 집 앞에 웅크리고 계셨는지 놀랐어요. 그래서 장모님이 어떻게 저희 집을 기억하신 건지 물었더니 외삼촌이 눈물을 흘리시면서 다 기억 못해도 애지중지하던 사위집은 기억했나 보네 라고 하셨죠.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눈물이 봇물 터지듯 터져나왔습니다. 저는 저를 알아보지 못하는 장모님을 끌어안고 오열했습니다. 장모님은 저를 기억하지 못하셔도 우는 저를 보면서 아저씨 울면 나도 슬퍼 라고 하셨죠. 외삼촌이 장모님을 모시고 간 후에도 저는 한동안 울었어요. 약속도 취소하고 방에만 틀어박혀서 오열했습니다. 그러다가 아이들에게 모든 사실을 알렸죠. 아이들 역시 사실을 알고 많이 슬퍼했어요.
저희 부모님께도 장모님 소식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제 말을 들은 어머니가 눈물을 흘리면서 이미 알고 있었어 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어머니한테 이미 알고 계셨다고요? 라고 물었더니 3달 전에 장모님이 어머니를 찾아와서 사실을 알리면서 부탁하셨었대요. 제가 아내를 잊고 새 출발을 할 수 있게 도와달라고요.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제가 소개받은 여자도 사실은 어머니가 아닌 장모님이 연결해준 분이었습니다. 장모님이 참한 여자가 있는데 저에게 소개해주고 싶다면서 대신 어머니가 소개해주는 걸로 해달라고 하셨대요. 그런데 왜 그렇게 장모님이 차갑게 군 거냐고 어머니한테 물었더니 일부러 정 떼려고 그러신 거라고 하더라고요. 결국 장모님은 오로지 저를 위해서 모질게 구신 거였습니다. 제가 새로운 여자를 만나서 행복한 가정을 꾸릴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어서요. 그런 장모님 마음도 모르고 그동안 속 좁게 굴었으니 너무 죄송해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더군요. 모든 사실을 알고 나서 다시 장모님 댁으로 찾아뵀는데 장모님은 여전히 저를 못 알아보셨어요. 그리고 외삼촌이 장모님은 다음 달쯤에 요양원으로 모실 거라고 말씀하셨죠. 사실 본인은 그러고 싶지 않았는데 장모님이 부탁하셨었대요. 자신이 정신을 잃으면 제발 요양원으로 보내달라고요. 하지만 저는 아무리 장모님 부탁이었다고 해도 요양원에 보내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신 돌봐드리겠다고 했어요. 외삼촌께서는 치매 간병은 아무나 못하는 거라고 하셨는데 제가 그렇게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장모님과 한 집에 살면서 장모님을 간병했어요. 한정식집은 삼촌에게 모두 맡기고 오로지 장모님만 돌봤죠. 물론 외삼촌 말씀대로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가끔은 보호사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장모님은 그렇게 저와 함께 지내시다가 작년 가을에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장모님이 돌아가시기 3일 전쯤에 갑자기 기억을 찾으셨습니다. 그때 장모님은 눈물을 흘리시면서 정말 미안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라도 자신을 요양원으로 보내라고 말도 하셨죠. 하지만 거절했어요. 제가 좋아서 하는 거니까 마음 편히 계시라는 말씀을 드렸죠. 장모님은 아주 편안하게 주무시듯이 가셨습니다. 돌아가시기 바로 전날에는 가족들과 즐겁게 저녁 식사도 하셨고요. 장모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변호사가 저를 찾아와서 말해주는데 장모님이 가지고 계셨던 건물을 저에게 남기셨더라고요. 받고 싶지 않아서 거절했는데 변호사가 장모님 유언이니까 꼭 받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다른 가족들도 반대하지 않고 모두 제가 받아야 한다고 말해줬고요. 그래서 감사한 마음으로 장모님이 남겨주신 건물을 받았습니다.
현재 장모님이 소개해주신 여자분과는 아직도 친구처럼 잘 지내고 있어요. 사람 관계는 모르는 거라 친구처럼 지내다가 이성적인 감정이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아직은 시기상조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이들도 다 잘 지내고 있습니다. 다행히 부모님도 모두 건강하시고요. 저는 여전히 장모님이 그리워요. 물론 아내도요. 아내와 장모님이 조금만 더 내 곁에서 행복하게 있었으면 좋았을 거라는 아쉬움도 이어졌고요. 하지만 저를 아껴주셨던 장모님을 생각해서 씩씩하게 살아가려고요. 너무 슬퍼만 하지 않고 이 슬픔을 이겨내면서 살아가려고 노력 중입니다. 그럼 나중에 아내와 장모님을 하늘나라에서 다시 만날 수 있겠죠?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기분 좋은 이야기는 아닌 것 같아서 죄송하기도 하네요. 하지만 제 장모님 이야기를 많은 분들에게 들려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용기 내서 사연을 보냈습니다. 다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